진단서에 보면 의사가 풀어놓은 것들이 있거든. 그걸 보고 그거를 적어도 이해할 정도가 돼야 돼요. 자, 그런데 그 진단서에 보면 관절의 어느 부위가 문제가 있는지 거의 다 기술이 돼 있어요. 안타까운 건 뭐냐, 그걸 영어로 다 해놓기 때문에 영어로 전문 용어를 이해한 사람들은 좀 쉬워요. 지금 아, 이거는 운동을 줘야 될 거, 이거는 좀 기다려야 될 거, 이런 것에 대한 뭐를 해야 돼? 저지먼트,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, 이게. 그 여러분들이 지금 그 수준이 아닐지언정, 아닐지언정 위축되지도 말고 실망하지도 마라. 곧 거기까지 가게 돼요. 저하고 팔 주 정도 하게 되면 통증에 대한 많은 이해를 하게 돼요. 저는 통증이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있어서 힘들어 했는데 저에게 운동을 받으면서 그 통증을 떨쳐내는 사람들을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. 근데 그 운동들을 보면 무슨 섹시하고 첨단적이고 최고난이도의 운동들이 아니야. 여러분들은 너무 간단하다고 생각해서 버렸을 수 있는 운동들이에요. 자, 근데 뭐야? 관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이해하고 있으면 맨몸으로도 어깨 통증을 낫게 하는 거예요. 그걸 배우러 오신 거예요.